이제 칼럼을 새로 추가를 할 때 이제 항상 여기에 들어가서 또 이 더 많은 칼럼을 선택하기가 좀 귀찮으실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먼저 칼럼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C 선택을 해주세요. 자, 그렇게 되면은 그 column을 추가할 수 있는 그 리스트 팝업 창이 뜨게 되고 여기에서 원하시는 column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또 그 아이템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자주 좀 넣게 될 텐데요. 해당되는 단축키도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먼저 그 단축키는 스페이스바이고요. 스페이스바를 아이템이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 스페이스바를 사용하게 되면 해당 단축키가 그 활성화되지가 않고요. 먼저 최초로 한번 칼럼을 선택을 하시고 다른 상태에서 그 단축키를 사용을 하셔야 그 업데이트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.